외회전 운동인데요. 왼쪽 팔로 오른쪽 팔을 이렇게 밀어주고 있죠. 반드시 겨드랑이가 벌어지지 않게끔 하고 빨리 하실 필요 없어요. 천천히 지그시 밀어주면 됩니다. 이 밀 때 그 겨드랑이가 벌어지면 안 돼요. 하다 보면 어깨가 많이 굳은 분들이 이런 식으로 밀어주는데 밀면서 겨드랑이가 이렇게 점점점 뜨는 분도 있고 팔꿈치를 그냥 쭉 이렇게 펴버리는 분도 있고 또 몸은 움직이지 않는 상태에서 회전을 해야 되는데 잘 안 되니까 몸 자체를 이렇게 회전하는 분들도 있어요. 그렇게 하면 운동 효과가 떨어지고 몸통은 고정한 상태에서 겨드랑이를 반드시 붙이고 겨드랑이가 벌어지지 않게끔 반대편 팔로 밀어주는 겁니다. 그 다음이 내회전 운동인데요. 외회전은 바깥쪽으로 회전하는 거니까 내회전은 반대로 안쪽으로 회전하는 거죠. 안쪽으로 회전하는 거는 이렇게 생각하면 팔을 뒤로 넘기는 동작도 안쪽으로 회전하는 거하고 똑같거든요. 오른쪽 팔이 안 좋은 어깨라고 가정하면 우리가 목욕탕에서 등 닦을 때 수건 뒤로 해서 이렇게 닦는 것처럼 멀쩡한 왼팔을 위에다 대고 안 좋은 어깨 팔 쪽을 아래다가 대고 수건이나 막대기를 잡고 왼팔을 위로 쭉 당깁니다. 그러면 오른팔이 위로 딸려 올라가겠죠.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하는 겁니다. 이 동작이 좀 힘든 분들이 있어요. 일단은 팔이 뒤로 넘어가야 되는데 넘어가는 것조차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벽에 기대서 이런 식으로 하거나 옆으로 누워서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운동을 할 때 주의사항이 어깨가 벽에서 떨어지면 안 돼요. 근데 우리가 옆으로 누워서 할 때는 들리기가 힘들겠죠. 여기를 누르고 있으니까. 전 이제 중요한 거는 어깨가 벽에서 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팔을 지그시 아래쪽으로 누르는 겁니다. 시계 방향으로 90도 돌린 이미지를 생각하면 침대에 누워서 하는 거하고 똑같거든요. 벽에 기댄 상태에서 이 왼쪽 어깨가 아픈 어깨라고 봤을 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벽에다 대고 지그시 팔을 아래쪽으로 누르는 겁니다. 회전근개 파열이 있을 때 운동 범위가 줄 때 문제가 되는 것이 이 뒤쪽에 있는 관절을 싸는 막이 항상 문제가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 뒤쪽에 있는 관절막을 많이 늘려주려면 이 내회전 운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스트레칭 운동에서 이제 마지막 방법으로 내전 운동이 있어요. 내전 운동은 그냥 팔을 간단하게 안쪽으로 이렇게 모으는 거죠. 어깨 스트레칭을 하면서 반대로 이렇게 쭉 돌려주시면 어깨 뒤쪽에 관절막이랑 이런 게 늘어나면서 또 스트레칭 효과적으로 이제 되는 거죠. 주의사항은 몸통은 고정된 상태에서 스트레칭 하면서 몸이 이렇게 비틀어지거나 돌면 스트레칭 운동하는 효과가 떨어지니까 몸은 고정된 상태에서 팔만 내전해서 스트레칭을 하는 겁니다.